안녕하세요, 코핑입니다. 자려고 누웠다가 아, 안 될 것 같아서 좀 급하게 영상을 찍습니다. 예, 손실을 또 크게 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일단 기본적인 경제적 이슈 내용을 먼저 전달 드리자면, 연준 의도대로 실업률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도 나스닥이 빠지는 모습, 비트가 빠지는 모습이 나타났었고, 이게 호재인가 악재인가 이 두 가지 관점으로 볼 수 있는데 경제 침체의 증거긴 합니다. 예, 근데 파월이 계속 이야기하듯이 에프오엠씨는 실업률이 많아지는 걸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리 인상 관점에서는 호재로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금리 인상을 멈출 수 있는 시기, 예, 그게 실업률이라는 이야기를 파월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요런 호재와 악재가 겹친 좀 내용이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 금리 인상 관점으로 인해서 단기 상승을 경제적인 관점으로는 보고 있기는 합니다. 근데 이제 끝까지 오늘 영상 꼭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바이낸스 이슈가 있죠. 씨에프티씨 소송건도 있고, 이거는 이제 실질적으로 바이낸스가 잘못한 겁니다. 그거는 제가 영상에, 영상을 앞전에 찍어 놨기 때문에 그 영상을 보시면 디테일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호주 거래소 폐쇄했고 이십일 일까지 모든 포지션을 종료를 시켜야 됩니다. 피씨이는 만족할 만한 수준으로 잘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좀 보시자면, 자, 미국에 이어 호주도 악재 겹친 바이낸스 파생상품 거래소 폐쇄, 파생상품 금지 대상 소매 투자자 판매 혐의, 이렇게 해서 이십일 일까지 파생상품 포지션 모두 청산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호주가 그렇게 크진 않지만 조금 영향이 있긴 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미국에 이어 호주도 바이낸스 압박 겹 악재, 파생상품 거래소 폐쇄. 그러니까 파생상품이라는 거는 쉽게 말해서 현물거래소 말고 레버리지 말하는 겁니다. 레버리지. 우리나라도 레버리지가 안 되죠, 국내에서는. 그래서 업비트도 레버리지를 못 하는데 이 레버리지 상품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좀 자세한 걸 보고 싶으면 이거 보세요. 매우 중요 사월 경제 이슈 분석, 차트 분석. 자, 요거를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체크를 해야 될 게 이제 요거 코인하마, 예, 들어오셔가지고 페드워치 여기 있습니다. 요거 눌러서, 눌러서 보시면 금리 인상안에 대해서 좀 보, 봐야 됩니다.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는데, 어, 지금 이십오 비피 동결 혹은 이십오 비피 인상한다는 게 칠십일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 페드워치는 항상 여러분들이 참고해서 보셔야 되고, 금리를 추가적으로 인상할 가능성이 많다라고 시장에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제가 왜 급하게 방송을 방송이 아니죠. 녹화를, 컨텐츠 녹화를 해, 하게 됐냐면 자다가 일어났어요. 자다가 일어나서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이거 문제가 커지겠다 싶어서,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자, 요거를 어떤 식으로 아, 아는지에 대해서 제가 매매를 많이 활용하는 방법인데, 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중요한 건 이 삼십 선입니다. 삼십 선. 삼십 선이 이제 볼린저 밴드, 이게 일봉이거든요. 요거 안으로 들어옵니다. 요거 안으로. 요거 안으로 이제 들어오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본격적인 방향성이 나옵니다. 그러면 자, 이거를 여러분들이 보실 때, 자, 이대로 보시지 마시고 축소해서 보세요. 자, 축소해서 보시면, 자, 제가 다시 캡처를 뜰게요. 어떻게 되겠어요? 이거 연장선을 항, 항상 그어보라고 했죠. 얘 계속 올라가요. 이렇게 연장선을 그으면 계속 올라갑니다. 그러면 이평이 이렇게 수평 위치를 하고 얘는 계속 올라가는 모양을 하고 있을 때는 어떻게 되냐? 올라가는 척을 하면서 볼밴 하단을 물면서 급격한 하락이 이루어집니다. 이해가 되세요? 그래서 지금 차트상 길게 이야기할 필요는 없고, 자, 이십오 점 오까지 단기적으로 빠질 수 있습니다. 하락장이라는 게 아니고 일단 여기까지는 한번 흔들고 빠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봐야 되겠지만, 그래서 이제 상방 추세가 강하면 한번 올리는 척 하다가 빼고 다시 올립니다. 근데 만약에 추세 전환이 될 경우에는 여기서 물고 계속 내려갑니다. 그래서 한 조만간 다음 주에 아마 추세 결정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올라갔다가 제 생각에는 이 이십육 도 깨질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이십육이 깨질 가능성. 그래서 요즘 고배로 장이 많이 안 움직이고 또 내가 잡았던 자리 항상 살려주다 보니까 고배로 들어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좀 배율을 좀 줄이시고, 어, 포지션을 무조건 롱만 잡을 게 아니고 숏 관점도 단기간 다음 주에는 숏 관점도 꼭 확인을 해야 된다. 무조건 숏이라는 게 아닙니다. 무조건 숏이라는 건 아니지만 제 생각에는 칠십 퍼센트 이상 이십육이 깨질 걸로 보여집니다. 지금 차트로 봤을 때는 네 시간 봉도 하단부 지금 이제 새벽이라서 요렇게 됐는데, 하단부로 이제 중단 이탈을 했고 일봉도 중단 이탈을 했습니다. 일봉도 주, 아, 이탈을 했다가 회복했다, 이탈을 했, 했다가 회복했다가 요런 모습 보여주고, 지금 십오 분 봉도 요거는 이제 단기 관점이니까. 그래서 요거 때문에 자, 요, 이 경제적인 거는 전체적인 부분을 참고를 하시면 되고, 요거 때문에 이제 제가 방송을 급하게 켰습니다. 이십오 점 오에서 이십육까지 단기적으로 한 이 케이 정도, 예, 이, 이, 삼 케이 정도 하락할 수 있는 하락빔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현물 가지신 분이나 롱 물리고 계신 분 있죠. 그분들은 조금 대비를 해야 됩니다. 무조건 손절해라, 무조건 숏 잡아라 이런 게 아니고 이런 코핑의 관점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고 만약에 하락하면 무조건 버티지 말고 대응을 하라는 겁니다. 음. 그래서 조심하셔야 됩니다. 지금 다음 주, 그러니까 일요일 끝나고 아마 월요일부터 좀 변동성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패턴, 올리는 척 하면서, 자 여기 있죠. 올리는 척 하면서 떨어지는 패턴, 요거 나타날 건데 이게 확률이 칠, 팔십 퍼센트 정도로 보시면 돼요. 칠, 팔십 퍼센트. 예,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좀 조심해야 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거를 내일 찍으려고 했는데 혹시라도 피해를 보시는 분들이 혹은 청산을 당하시는 분들이 많이 생길까봐 급하게 제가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래서 요거 참고하셔가지고 시장의 변동에 대해서 잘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